자, 드디어 첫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탁베이드님 준비되셨나요? 여, 여보세요?
저는 또 이거 방송을 보고 있으니까 또 까먹었어요.
예, 예.
지금 접속을 할게요.
아, 이제 관전 들어오셔야 돼요.
예.
어, 접속은 하셨죠?
예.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게 카페베네는 제가 예, 얻어모은 게 있어가지고 가끔씩 광고를 해야 돼요. 양해해 주시고요. 뭐 좀 좋은 반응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사냥꾼 관전 들어오셨죠? 좋습니다.
사냥꾼은 일단 좋은 대진이에요.
네. 어!
왜냐면은 전사는 영능이 어차피 없는데 사냥꾼전에서는 영능이 생깁니다.
네. 그러네요. <laughs>
영능이 쌤쌤이가 되죠.
없던 영능이 만들어지는군요.
예, 사냥꾼전에서만 그냥 생기는 거예요.
<laughs> 야, 그러네.
가끔 법사전에 생기고.
하, 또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또 이렇게 어떻게 할까요? 이거 들어, 아니, 멀리건은요?
으깨기 빼고 다 짚고 가죠.
알겠습니다. 야, 없던 영능이 사냥꾼을 만남으로 인해서 생긴다. 아, 예, 신선하네요. 또 설명으로 들으니까 또 이렇게 신선합니다.
동전 써서 구해낼게요.
네. 노움은 이러면 사람, 어, 일, 하, 카드 한 장 가치를 못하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선턴이 한 장에 조금 뽑고 시작합니다.
예. 심지어는 삼, 이짜리 카드도 못 내요, 이러면.
저거 이제 그냥 잡아주면은 벌써부터 그냥 공짜로 받은 거예요.
예.
지나가는데 누가 그냥 하나를 그냥 줬죠.
선물 받았죠.
뭘, 뭘 줬을까요? 아무튼 예.
뭘까요? 잡을까요?
잡고 예, 한 포를 낼게요.
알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교환하면은 굉장히, 예, 초반부터 기분은 좋아요. 삼, 이짜리 하수인 나오면은 구울이 이 대일 교환도 할 수 있거든요.
예, 어, 저거 이제 투기장 최고 존엄 나왔어요.
어? 그런가요?
야수 부르기 뭔가 이제 세 보이지 않나요?
어, 예, 세 보이긴 하지만 <laughs> 최, 최고 조, 존엄, 예, 그렇군요.
이거는 이, 삼으로 일, 이를 잡아줄게요.
네?
어차피 구울이 나중에 죽을 때 이, 삼은 안 죽죠. 한 포는.
어, 예.
삼 코스트가 하나 나가야 되는데 거미 전차 나갈게요.
알겠습니다. 거미전차를 제일 왼쪽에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포지션까지 제가 막 지령하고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죠.
음, 대충 제가 알아서, 예, 인공지능으로 적당히 폭사각만 피해 볼게요.
예, 그쵸. 예. 아니면 이제 좀 손이 미끄러졌다고 하고 이상한 데 막 갖다 놓으셔도 돼요.
아, 예. 예, <laughs> 원하신다면요. <laughs> 어, 두 장을 던질까요?
예, 요거는 그냥 일일이랑 이일을 박는 게 나은 게 아무리 무작위 공격이라고 해도 이미 아까 한 장 이득 봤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 대일 교환이 아니라 아까 그것까지 쳤을 때 서로 똑같이 카드 쓰고 제가 필드를 선점한 효과까지 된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제 사격각을 피해야 되는데
음.
그냥 임프 소환사를 내면 될 것 같거든요.
아, 예.
일제 사격 피하겠다고 선견자 내서 저거 삼 사로 만드는 건 좀 약해 보이죠.
좀 뭐 아쉽죠.
예.
예, 오 턴이니까 예, 폭사라던가 일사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야벗 나왔고요.
여기서도 어, 또 두 개 박아야 되네. 이거 내가 불리하지 않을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토큰이랑 그냥 삼 코 하나 서로 삼 코 낸 거예요.
네.
야생의 벗은 삼 코스트죠.
그쵸.
일 대일 교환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일 대일 교환. 뭐 기분은 좀 나쁘지만.
예, 그리고 이제 구르바시를 내는데 저게 또 이제 코도에 맞으면 어떡하냐. 일단 코도를 어차피 맞을 각이 삼분의 일이고요.
오, 맞아요.
방금 전에 사냥꾼이 오 코스트였죠.
그쵸?
방금 코, 코도가 나갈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예, 안 낸 거 봐서는 아마 핸드에 없지 않을까.
방금도 낼 수 있었죠. 예. 없겠네요. 화난닭이 나왔습니다.
내가 개판을
개판이 됐고요.
이것도 그냥 회전배기를 지금 안 쓰면 쓸 타이밍도 없어요.
맞아요. 손에서 놀죠. 경로 시킬까요? 응?
아, 일일로 먼저 쳤어야 되네. 이거는 괜찮아요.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냥 일일로 잡고 이칠도 잡고 그냥 힐 넣어줍니다.
잡고. 알겠습니다. 아, 뭔가, 예.
그냥 일 데미지 더 손해본 건데
음.
여기서 이제 아 실수했네 실수했네 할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부어버린 탕수육 소스거든요. 지나간 일은 돌이킬 수 없어요.
이게 예, 돌이킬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내가 한 걸로 인해서 누가 화낼 사람 없잖아. 그게 다행이지.
맞아요. 크, 탁베이더님, 아.
누구 이제 음식점에서 누구 옷에다가 뭘 엎어버렸어.
네.
그러면 화낼 사람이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아 이거 큰일 났네 하는데, 저기 구루바시가 지금 육 피인가 칠 피인가 이날 이 시간에 저것 때문에 속상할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음. 아. 네. 정말 탁베이더님은 이 멘탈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지금은 도발이 필요할지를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음.
저는 일단 지금 도발이 필수는 아니라고 봐요.
네.
어차피 저 은신 하수들이 다음 턴에 공격이 들어왔을 때 교환을 해도 내 하수가 전부 정리되진 않을 겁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코스트 맞춰서 사 코 삼 코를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쟤네들을 또 그렇게까지 낼 필요가 있는가.
네.
어차피 이미 내가 필드에서 유리한 상황이고 핸드에 도발 하수가 둘이 있다는 거는 도발 하수를 좀 활용을 하고 싶어요.
네. 아.
그래서 이럴 때는 누더기 골렘을 내는 게 낫겠죠.
알겠습니다. 누더기 골렘을 제일 왼쪽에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필드가 굉장히 탄탄해요. 예, 첫 판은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최고 공로상을 누구한테 줘야 되는가? 임프 소환사거든요.
오,
임프 소환사는 정말 투기장에서 무시할 수가 없는 하수인이에요.
네.
어떤 직업이든 좋습니다.
어, 일단 뭔가 굉장히 많아 보이죠. 인해 전술?
예, 뭐 저거 일, 일 계속 들어가는 것만 해도 공격력이 몇인가요?
하, 그러니까요. 얘네가 준 딜이 한 몰라도 한 십 딜은 될 거예요. 최소한. 우리 무기가 다섯 장인데 무기 하나 안 나오고 끝났어요.
예, 근데 제가 또 말씀을 드리는 게 무기를 너무 의존하면 안 돼요.
예. 어.
그러니까 전사는 그냥 도끼 많이 집히면은 뭐 고승 가고 도끼 안 집히면 고승 뭐 그냥 망승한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확률이란 걸 생각했을 때 중립 무기도 없고 전사 무기수 다 치면은 무기가 얼마든지 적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어. 네. 음. 네. 그, 하긴 그렇죠.
그러니까 역시 하수인이 일 순위가 돼야 돼요.
아.
기본적인 하수인 구성에 무기가 보조가 돼야지, 법사의 경우는 불기둥이나 화염구가 하수를 보조하는 느낌이지, 하수가 기본적으로 안 받, 구성이 안 되면은 그거는 이제 덱이 무너집니다.
기본은 하수인이다.
예.
지금은 이제 아까는 시작부터 되게 쉽게 시작했던 게 후턴인 영향도 크거든요.
맞아요.
선턴에 일단 후턴에 비해서 투기장 기준으로 이점이 없어요. 이거는 다 들고 갈게요.
아, 예. 일단 어, 한 장도 바꾸지 않고 그대로 예, 가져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스트가 어차피 하나 나가면은 삼 코스트 타이밍부터는 이 코 하수가 필수가 아니니까 감독관을 바꿨을 수도 있지만은 전쟁 노래 사령관이랑 어차피 콤보가 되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다른 카드 욕심 내는 것보다 다 들고 가도 됐을 것 같아요. 일단은
급속 성장을 썼어요.
예, 뭐 한 포를 그냥 내죠.
급속 성장은 어떻게 보십니까? 투기장에서?
어, 안 좋은 카드에 가까워요.
어,
그러니까 랭크는 급성이 들어가면서 그 타이밍을 자기가 만들 수가 있는데 투기장은 급성 따로 하수 따로 놉니다.
네.
그러다 보면은 아무튼 카드 한 장이기 때문에 남한테 오히려 카드 한 장을 주는 경우가 될 수가 있어요.
네.
이거는 그냥 파괴전차 낼게요.
그리고 폐지는 말까요?
예, 가만히 있죠.
알겠습니다. 뭐 아쉬운 놈이 와서 치겠죠.
지금 드워프는 아니 드루이드는 드워프를 내는 게 베스트고요.
드워프가 나오면 우리는 되게 답답하겠네요.
네, 뭐 드워프가 지금 나오면 그냥 게임을 질 수도 있어요.
반쯤 터지고 시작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드워프가 정말 좋은 이유는 게임의 승패를 가르거든요. 승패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카드가 이세라 같은 카드가 아니라 검은 무쇠 드워프나 서리바람 서린 같은 카드가 승패에 영향을 끼치는 카드예요.
음,
근데 요거는 일 대일 교환이니까 저희가 뭐 아주 손해는 아니고.
괜찮네요, 이거는. 예. 저 같은 경우에도 드워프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투기장 좀 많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신 분들 중에서 드워프 싫어하는 사람은 최소한 인종차별주의자인 것 같아요.
<laughs> 어째서죠?
드워프면 뭐 사람은 아니니까 다른 인종이죠.
검으니까?
다른 인종 아닌가요?
아, 예. 그러네요. 무기 들까요?
예, 무기로 저거 잡죠.
예, 제가 뭐 항상 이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투기장에서 드워프가 픽에 나오면 왼쪽에 라그나로스, 오른쪽에 이세라가 있어도 센터에 드워프가 있으면은 검은 무쇠 드워프를 집어야만 된다.
그런가요?
네! 같이 나왔다라는 가정하에.
글쎄요, 저라면은 라그를 짚는 경우가 더 많아요.
아니요, 저는 만약에 같이, 그렇게 세 장이 같이 나오면 무조건 드워프 집겠습니다.
예.
일단 같이 나오기만 한다면요.
이것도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죽발이 과연
음.
저 일 댐 돌리는 게 나에게 이득인가.
음.
이득에 가깝긴 해요. 누가 봐도 이득이긴 한데 손해인 점도 있어요. 그냥 죽발로 지금 저거를 치면 일 피 남으니까 감독관으로 잡을 건데 그럼 워송도 나가죠.
그러네요.
그럼 뭐 지금은 예, 이득을 봤네요.
할까요?
예.
예, 그럼 하겠습니다.
예, 저거 일 피 까인 거니까 지금은 이득을 봤어요.
예. 어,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워송을 먼저 내야겠죠, 당연히?
예. 뭐 아르거스 저 위치도 그냥 뭐 되는 대로 그냥 하셔도 돼요.
예. 아르거스를 저기 워송을 보호하는 위치에 내려고 일단 저기 워송을 제일 왼쪽에다가 짱 박아 놨습니다.
예. 저는 진짜 위치 막 신경 쓰고 그런 게 귀찮아가지고
아, 뭐 제가 알아서 해드릴게요.
예, 그냥 뭐 아무렇게나 하셔도 됩니다, 위치.
제가 또 은근히 섬세하거든요. 일단 별동, 예.
일단 육 코스트 타이밍인데 너무 약한 하수들이 나왔어요.
그죠?
저거는 죽으면은 아마 비밀이 안 나올 것 같고요.
<laughs> 안 나올, 안 나올 것 같아요, 진짜.
예, 안 나올 것 같아.
아, 정말 그러네요.
그러니까 제가 급성이 아까 안 좋은 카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랭크에서는 급성을 쓰면은 지금 타이밍에 실바나 발드루를 내요, 드루가.
아, 아, 맞아요.
근데 투기장에서는 지금 저거 두 개 나오거든요.
그러네요.
그럼 결국 급성이 차라리 하수인 한 장이었으면은 더 어땠을까 하는 거죠.
급성은.
아르거스
끼울까요?
그러면은 전쟁 노래 전쟁 노래한테 아르거스를 걸 필요가 있을까요?
아, 그럴까요? 어디에 끼울까요? 전쟁 노래 쪽으로?
잠깐만요. 그냥 이 두 개에다가 아르거스 걸고요.
네.
아르거스로 하나 잡고, 예, 삼삼으로도 하나 잡고,
그쵸? 임프 낼까요?
영능 쓰죠.
알겠습니다. 뭐 더 낼 필요는 없겠죠?
예,
휘둘러치기가 나온다면은 조금 뭐 두 마리가 죽을 순 있지만 사실 이 둘은 상대 하수인 하나씩 잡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죽는다 하더라도 아주 손해는 아니에요.
예. 고코스트 하수나 무기가 좀 집혔으면 좋겠는데 일단 으깨기가 있는 점까지 봤을 때 아직은 뭐 안전한 상황이죠.
음,
이거는 그냥 아르거스로 사사를 치고 구울로 쳐버리죠. 그러면 드루가 일반적인 경우 이피 하수들을 제거하기가 힘들고
그쵸.
어차피 임프가 나온 순간 구울은 쓸 수가 없어요. 임프도 지금 돌진을 해서 쳐버리면은
음.
상대가 큰 거 내면 으깨기가 있겠고 작은 거를 내면은 뭐 회전베기까지 더했을 때 필드에서 밀릴 리는 없어요.
이제 그러네요. 무쇠 껍질이 나오면 으깨기, 작은 게 나오면 회전배기, 무기가 나오면 킬각.
드워프 나왔어요. 어떡하죠?
큰일이네요.
아, 끝났네 이거. 역전 나왔어요.
큰, <laughs> 네, 큰일 났어요.
제 덱에는 드워프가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상대 덱에는 드워프가 있으니까 이거는 덱부터 잘못됐네.
사기죠.
애초에 덱부터 이게 승패가 갈렸어.
아.
일단 으깨기 쓰고요.
<laughs>
저거 또 돌진 내죠. 그리고 이제 한포라는 카드가 분명히 텍스트에 뭐라고 써져 있어요.
예. 무작위 적 하나에게 이 데미지. 하수인이 아니라 적이죠, 적.
예, 그때 일단 적이 한 명밖에 없으니까 절로 들어가겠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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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펙트가,
마치 그 이제 히오스라고 이제 불, 예, 있잖아요.
어, 알아요. 예.
거기서 이제 뭐 해적맵 이제 뭐 해적한테 돈 갖다 주면은
해적한테 동전 그거 넣어주면은 빵빵 쏴주는 거.
예, 막 대포를 쏘잖아요.
아, 히오스 좀 하셨군요.
아니요, 저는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고,
어, 저는 히오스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저희 형이 하는 거 옆에서 봤어요, 그냥.
응? 아, 형이 있으세요?
예,
아, 잠깐만요. 저 커피 좀 가져올게요.
예.
가로시, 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아, 죄송해요.
저걸 돌리고 이제 커피를 가져오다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네. 음.
만약에 이제 말리건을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뭐 어차피 괜찮아요. 뭐 어차피 출연하신 분은 탁베이더님이고 문상을 받는 분도 탁베이더님이고요. 저는 뭐, 뭐 상관없어요. 뭐 할까요, 여기서는?
아르거스랑 아케나이트 도끼를 갈아주고요.
야, 우리 무기 오늘 처음 구경했는데.
네, 그냥 들어가라고 해요.
알겠습니다. 그 허니버터칩 혹시 드셔보셨나요?
아니요, 그런 건 처음 들어봅니다.
장안의 화제죠.
잘 부탁해.
어렵게 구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허니버터칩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종료할게요.
뭐라고요?
지금 수액을 동전 쓰고 내봤자 다음 턴에 영능이 없는 직업이기 때문에 정, 종료를 할게요.
네. 턴 종료? 알겠습니다. 아, 이거 맛있더라고요. 혹시 기회 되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이고야. 저녁은 드셨나요?
예, 저녁은 먹었죠.
좋습니다. 자, 뭐 할까요?
이제 동전 쓰고 파괴, 아니 파괴 전차가 아니죠, 저거는. 거미 전차를.
기계전차. 아, 거미전차.
거미 전차죠.
예.
저거는 이제 자체 공채에서 앞서고 심지어 드워프도 지금은 출근을 못하죠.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탁베이더님께서는 워낙에 이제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어, 멘트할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과자를 먹으면서 진행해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관전을 안 들어왔었네요. 방송을 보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 그것도 괜찮아요. 예. 뭐, 어, <laughs> 저는 괜찮아요.
예, 뭐 상관없는 거죠.
역시 커피는 카페베네가 맛있죠. 구울 잡을까요? 아니면, 음,
예, 구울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막 지금 네 개 많은데 쓸 데가 없네요.
그죠.
구울을 잡고 그냥 수액을 내는 게 베스트입니다. 아니 도적이 막 땜장의 기름 있고 맹독 있고 지금 수액이 나가면 어떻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저게 랩터였으면은 나갔을 거잖아요.
음, 당연하죠.
근데 수액이라고 해서 아끼는 거는 이거는 차별이야.
음, 어, 예.
그러니까 전함은 옵션이지 그냥 내야 될 때는 내야 돼요.
맞아요.
저거 정비사가 왜 이렇게 세 보이죠?
되게 세 보이네요.
저게 뭐 세졌나요 갑자기? 기계가 되긴 했죠.
아, <laughs> 이 기계죠?
이제 뭘 할?
되게 세 보이는데?
네.
아라시를 내서 이 일만 영웅으로 잡고요. 삼 위는 이제 직공할게요.
명치.
예.
아,
강한 게 또 나왔어요.
네.
일단 회전배기는 쓸데도 없으니까 그냥 지금 씁시다.
혹시 그 가-, 감독관으로 버프 주고 때려 박은 다음에 회배 쓸까요? 아니면 먼저, 먼저 회배를 쓸까요?
어, 이거는 먼저 회배요.
먼저 회배.
삼삼을 영웅으로 치고 그냥 감독관.
음. 아,
뭐 도적이 이제 고마워하면서 회전배기를 쓰진 않겠죠.
그렇겠네요. 음, 탁베이더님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없다고 합니다. 아, 누가 물어봐 달라고 그래가지고요. 여-, 여자분이실지도 몰라요.
이제 뭐 관심, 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귓말 주세요.
알겠습니다. 저한테 일단 먼저 말씀해 주시고요. 제가 먼저 이렇게 한번 필터링을 한 다음에 탁배더님께 전달해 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자체적으로 이제
저거 타조를 또 어떻게 잡죠?
못 잡죠?
그럼 그냥 써렌 할까요?
서렌이죠. <laughs> 서렌 각 나왔죠?
그냥 코르크론으로 일 대일 교환을 해줍니다. 사 코스트 두 개 교환 똑같아요.
그러네요. 네.
그리고 무기도 끼죠.
그러네요.
아, 아슬아슬했어요.
아, 위험했죠?
예.
지금 거의 질 뻔했어요, 방금.
역시 운빨게임. 운이 좋았어.
<laughs>
코르크론이 타조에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기계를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 코르크론이.
타조는 기계가 아니지 않나요?
아, 그래서 들어가는구나.
아, 그렇게 되나요?
예. <laughs> 근데 저는 이렇게 타조가 기계 같죠? 자꾸 헷갈려요.
아르거스가 아까부터 계속 출근을 하네요.
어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투기장에서는 일단 덱에 들어와서 손해는 없다고 봐요, 저는.
네.
아르거스는 정말 좋은 한수죠.
예전에는 이 친구가 삼삼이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사기였는데.
이거 그냥 영웅을 힐해주고 선견자로
네.
영웅으로 잡고 그냥 아르거스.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핸드가 점점 좁아지고 있어요.
그쵸?
거의 없죠.
네.
그러면 나 어떻게 어떻게 하지 마시고 상황을 보세요. 필드에 내가 세 개가 있는데 도적이 뭐 저보다 핸드가 유난히 많은 것도 아니고 지금 저 한 장은 이번 턴에 뽑은 거죠.
음. 음. 음, 음.
절대로 제가 불리한 상황이 아닙니다.
아유, 예.
저는 여신의 칼날입니다.
음, 저에게는 허니버터칩이 있고요. 와, 또 기계예요.
저거는 뭐 별 볼 일 없어 보이죠. 일단 딜이 좀 클 때는 일단 K각부터 보고
그쵸?
지금 안 나오니까.
예.
구울은 지금 내봤자 그렇게까지 영향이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저 일 점을 내게 더 많이 맞겠죠.
맞습니다.
거기다가 이번 턴에 죽발 쓰면 다음 턴에 죽발 깨질 확률도 있는데 내 거 다 죽습니다.
음.
그러면 일단 드로우부터 보죠.
예, 방막. 누더기 나왔어요.
죽발로 오사를 잡고 이, 삼은 사사로 잡아줄게요. 그리고 지금은 도적이 필드도 밀렸고 영웅 피도 적어서 사, 삼, 삼으로 이, 삼을 잡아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근데 뭐 절개라든지 그런 게 어차피 사, 사에 들어갈 테니까.
예.
일단 전력 질주는 제가 추천을 안 드리는 카드가 제 방송에서는 전력 질주에 대한 극, 극딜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오.
칠 턴에 이미 이렇게 됐을 때 저거 드로우 했다고 역전을 할 수가 있는가?
사실상 넌 이미 죽어 있다거든요, 지금.
그쵸? 이게 어차피 내게 좀 죽어요, 지금 교환을 하면은.
예.
그러니까 그냥 죽발로 데피아즈 두목을 죽일게요. 그러면 도적이 지금 바빠 죽겠는데 영능 끼고 자기 명치 또 사 점 깔까요?
<laughs>
지금 저거 일 피 남아도
끝났죠, 사실상?
예, 서린이랑 그냥 누더기 낼게요.
알겠습니다.
지금 뭐 전력 질주로 혹시 데스윙을 찾았다면은 죽발로 저거 잡은 걸 후회할 수도 있어 내가.
어. 괜찮을 거예요. 데스윙이 나와도 삼 호짜리가 그 도발로 나오니까 우리가, 예, 시간 끌면서.
예, 그리고 뭐 구울도 있죠. 아케나이트 찾으면 돼요.
그죠? 예. 도발 또 있거든요, 여기.
이건 어떨까?
지금 데스윙을 낼지 말지 고민하고 있나요?
아,
그럴 수도 있어. 과연 내 핸드를 여기서 다 버릴 가치가 있는가?
아, 아니 데스윙 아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거를, 너무 많은 걸 포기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데스윙 아꼈죠?
저거의 도적을 살릴 수가 있나요?
물론이지.
다 잡을게요.
데스윙을 아끼지 말았어야 했어요. 방금은. 썼어야죠. 그죠? 저라면 데스윙 냈습니다. 방금.
네, 뭐 그러면 지금은 악기동 상황인가요?
네. 자, 바로 다음 경기. 오, 삼 승, 삼 연승. 자, 잠깐 삼 연승 한 시점에서 후원해주신 분들, 미소싱님께서는 십일 승의 기프티콘, 갑보기님은 십이 승의 하스스톤 특제 쿠션, 두둠치님은 십일 승의 문상, 케이디엠님이 팔 승 문상, 파사지오님이 십 승 기프티콘 이렇게 지원해주고 계시고요. 그와는 별개로 제가 지원해드리는 거는 칠 승의 문상, 구 승의 문상, 십이 승의 문상입니다. 어떻게 오늘 살림 좀 챙겨갈 수 있을까요?
네?
한 살림 챙겨갈 수 있지 않을까요? 저 중에서 가장 탐나는 건 어떤 거일까요?
음.
역시 갑보기님의 침과 땀과 냄새가 묻은 쿠션?
예, 그걸로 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녹화 잠깐 끊었다 갈게요.